지금 방산주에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. HEICO와 레오나르도 DRS, 이 두 종목의 월가를 뒤흔든 이유 지금부터 육십 초 안에 정리해드립니다. 금리는 떨어지고 지정학적 갈등은 치솟고 있죠. 전쟁 리스크에 민감한 국방주는 지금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특히 미국의 국방 예산 이천이십오 년 기준 팔천육백억 달러. 이 혜택을 고스란히 받는 기업이 바로 HEICO와 디알에스입니다. 첫 번째는 HEICO입니다. 항공기 부품을 만들고 정비까지 맡는 회사인데요. 민간 항공 수요 회복 덕분에 꾸준히 성장 중이에요. 지금처럼 경기가 회복셀 때 HEICO는 수요가 크게 늘어나며 수익도 함께 올라갑니다. 두 번째는 레오나르도 디알에스입니다. 이 회사는 센서, 레이더, 전자전 시스템에 강한데요. 요즘 전쟁은 단순한 무기보다 정보전, 정밀 타격 기술이 훨씬 중요하죠. 디알에스는 그런 차세대 기술 수요의 중심에 있어요. 그런데 왜 지금일까요? 금리가 낮아지는 시기엔 이런 기술 기업들이 연구개발에 더 많은 돈을 쓸 수 있게 됩니다. 게다가 미 정부는 이런 전략 산업에 우선 조달과 세금 혜택까지 주고 있어요. 즉 지금은 기술력도 정책도 시장도 이 기업들의 우호적인 시기라는 거죠. HEICO와 레오나르도 디알에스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기사를 참고하세요.